역사에 남을 만한 그런 대통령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자기가 했던 말, 예?
음.
그거는 다 지키실 겁니다. 역사에 남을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이 되는 걸로 저는 보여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계룡산 꽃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번에 우리나라의 가장 큰 어떤 행사가 있었잖아요. 대선, 대선, 6월 3일 대선이 끝났는데, 그 후보로 나왔던 이재명 이제 전 당대표가 대통령 자리에 이렇게 앉게 됐어요.
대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이재명 대통령의 좀 어떤 앞으로의 좀 운세라던가 좀 혹시 선생님이 신점으로 또 보시니까 보이시는 미래가 있으신지 이런 걸 시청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사주를 좀 준비해봤거든요. 혹시 선생님 괜찮으시다면 한번 공수 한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그래요. 제가 보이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이분이 근데 사주가 좀 특이해요. 이 출생 신고했던 생년월일이랑 이 태어난 생년월일이 좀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태어난 걸로 해야지.
아, 태어난 걸로 아나요? 그럼 제가 태어난 걸 바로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분은 1963년생.
저는 뭐 이렇게 정치인들이나 뭐 유명인들의 어떤 사주나 뭐 이런 걸 사실상은 저는 뭐 말하는 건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음,
근데 이제 뭐 피디님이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시니까 그분의 타고난 어떠한 사주의 특징, 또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뭐 일단은 그 이재명 대통령님을 이렇게 보면 과거에 뭐 되게 좀 힘들었던 가정에서 다, 뭐 부친으로 인해서 많이 이렇게 뭐 매도 많이 맞았고, 어린 나이부터 뭐 공장을 다니고, 이러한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알잖아요.
음, 음,
그죠?
네네.
그래서 이제 떠도는 그러한 이렇게 그 지금 이렇게 좀 돌아다니는 그런 이야기보다는 저는 사실상 이분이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그때 언제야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렇게 같이 경쟁을 했을 적에 사실상 조금 저는 그때 진짜 이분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는 사실상 저는 되게 이렇게 좀 아쉬웠던 그런 게 많았거든요.
네네. 오, 네.
왜 그러냐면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머리에서 고생도 많이 해봤고 없는 가정에서 또 자기가 또 어떻게 보면은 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잖아요.
음, 네네.
그죠? 그리고 너무 서민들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특히나 이분이 어떠한 특징으로서는 상당히 이렇게 참 머리가 천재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음, 어,
이분은. 그래서 상당히 이렇게 논리적이고 사람이 이야기할 적에 보면 되게 현실적이기도 하고, 응?
음, 네네.
되게 또 말도 잘하시고 또 아는 게 많으니까 또 이렇게 배운 것도 많고 아는 게 많으니까 또 말을 또 당연히 잘하시는 거거든.
음, 음,
그죠?
음,
맥을 딱 정확하게 짚는 그러한 상당히 또 예리한 그런 성향이고 또 상당히 경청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네네.
이런 분들은.
음,
사소한 것도 이렇게 흘러듣지 않고 경청하는 그런 능력이 상당히 이렇게 좋습니다.
음,
이런 분들은. 그리고 또 신뢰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한번 내가 약속한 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야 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고, 이런 분들은, 응?
네.
되게 심사숙고한 사람이고, 이런 분들은, 응?
음,
상당히 머리가 되게 천재성이 갖고 태어난 분이다. 대한민국의 어떠한 이제 살림을 맡아서 하실 분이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물론 뭐 그 역대 대통령 분들도 좋은 일도 많이 하셨던, 응?
음,
분들도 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 역사에 남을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이 되는 걸로 저는 보여요.
네.
응?
어,
일단은 경제 문제 이런 부분도 상당히 이분이 상당히 큰 변화를 주실 거고, 또 이분은 사람 보는 어떠한 정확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음,
그래서 각계 인사, 그런 부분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기 어떤 아는 사람들, 친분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예?
음,
중요 자리에다 넣는 게 아니라 진짜 그 분야에, 예?
음. 필요한 사람들.
예, 필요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 그렇게 좀 공정성 있게 저는 그렇게 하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그래서 이분이 그 기간 동안 그동안 이렇게 역대 대통령들이 못했던 것을 많은 변화를 일으키시는 걸로 저는 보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좀 나라 살림을 맡아서 했던 대통령님보다는 이분이 저는 좀 그래도 국민들이 역사에 남을 만한 그런 대통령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음. 그럼 또 이제 사람이 좋은 일도 있지만 항상 조심해야 될 것들은 존재하잖아요.
예.
이 이재명 대통령님이 좀 조심해야 될 부분 혹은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건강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운적으로 제가 이분을 봤을 적에는 원래 됐어야 될 분이에요.
네.
원래는 됐어야 될 분인데,
음, 음,
그래도 이제 뭐 올해 이제 대통령이 되셨지만 크게 뭐 제가 볼 때는 어떠한 이분한테 안 좋은 뭐 이런 뭐 물론 뭐 정치를 하시다 보면 뭐 이재명 대통령님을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네. 음,
그죠?
네.
그런 어떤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뭐 좋은 말만 들을 수는 없어.
음,
구설이 항시 따라오는 건 당연한 건데, 그런 것보다도 저는 좀 건강적인 면에서 조금 많이 이렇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되지 않을까.
건강적인 것이요.
건강적인 면에서. 그래서 좀 건강상에 조금 너무 막 이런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자기 하는 일에 막 상당히 이렇게 좀 프로정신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막 모든 걸 거는 스타일이에요. 목숨을 거는 스타일이야.
아,
이런 분들은. 이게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이게 일이 진행이 안 된다든가 뭔가 이렇게 만족을 못하면 막 다른 걸 못하는 그런 좀 성향이 있어.
네. 음, 음,
이런 분들이. 응? 자기가 이렇게 마음 먹은 대로, 자기가 약속한 대로, 자기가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일을 진행이 되기 전까지 이런 분들은 좀 막 항시 불안해하고, 응?
네. 음, 음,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많이 좀 힘들게 하는 그런 좀 성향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건강적으로 너무 일에 너무 몰입하다 보고, 응?
네네.
너무 매진하다 보면 건강적으로 좀 많이 이상이 오지 않을까.
아, 과로나,
그래서 좀 그 건강적인 부분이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선생님이 이렇게 공수가 나왔다는 거는 이 사람 기운이 그만큼 지금 좋다는 거니까 앞으로 그런 건강적인 부분들 이런 걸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많은, 좀 인사 문제도 잘 하시겠지만 또 많은 사람들로 이렇게 인해서 많이 또 찬양받고 존경받는 그런 것도 보이니까,
네. 음, 음. 어,
좀 인간의 어떠한 그 대중적인 그런 부분, 인간의 덕도 상당히 좀 그 대통령이 되고 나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간에 우리나라의 어떤 그 아버지 같은 그런 대통령직에 앉으셨으니까 또 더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더 좋은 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음,
또 선생님 말씀하신 것 중에 이분이 어떤 역사에 남을 만한 그런 큰 업적 같은 걸 하나 만들 수도 있잖아요.
나라 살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누구보다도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확실하게 이렇게 자기가 했던 말, 예?
음, 음,
그거는 다 지키실 겁니다.
어, 알겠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공수 나온 거는 제가 영상으로 잘 만들어서 이렇게 전달해 드릴 거고요. 또 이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너무 이렇게 막 정치적으로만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오늘은 진짜 이 사람의 기운 자체를 선생님이 공수를 내려주신 거니까 그냥 맞습니다.
그렇죠. 음, 음. 타고난 성향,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얘기 감사드리고요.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나 어떤 좋은 소식 들려오면은 제가 다시 한번 더 또 인사드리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